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라는 주제를 가지고 아주 짧은 시간, 이럴 때 길게 설교하면 주책이 되는 거죠. 주님이 책임지는 거기 때문에 제가 짧게 하려고 해요. 짧지만 그 속에 강력한 임팩트가, 은혜와 챌린지가, 도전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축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우리 한국에 나온 세계적인 축구선수죠. 손흥민 선수 다 아시죠? 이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 손웅정 씨는 아들이 월드 클래스의 이제 슈퍼스타가 됐기 때문에 기자들이 아들이 이렇게까지 세계적인 선수가 됐으니 얼마나 대견합니까? 라고 기자들이 칭찬하면서 물었는데, 그때 손웅정, 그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인 손웅정께서 이렇게 말씀했어요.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나는 늘 아들에게 끊임없이 겸손하라고, 축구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옆에 있는 사람에게 잘하는 것이 내가 잘 되는 것이다 라고 늘 가르칩니다 라고 이야기했다는 거죠. 프리미어리그의 득점왕, 그죠? 아시아 선수로서는 세계 최초로 프리미어리그 세계 최고의 리그에서 스물세 골을 넣어서 득점왕이 이 년 전에 됐어요. 그래서 골든슈를 받게 됐는데, 그 마지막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에게 그 팀의 토트넘 선수들이 손흥민 선수를 득점왕을 만들기 위해서 그에게 패스하는 장면, 공만 잡으면 손흥민에게 패스하는 거예요. 골 넣으라고. 그 장면을 보면서 아, 손흥민 선수의 인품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었어요. 그의 잘하는 축구의 비결은 그의 스피드도 문전처리의 테크닉도 골 결정력도 축구의 지능도 아니라 손흥민 선수의 겸손함이었어요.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전하면서 다윗이 그의 말년에 하나님 앞에 고백했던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바라고, 우리에게 어떤 책임이 맡겨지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쓰시든 간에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우리 장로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다윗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라고 다윗이 고백하지요. 여러분, 다윗이 누굽니까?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에 아주 능했던 탁월한 인물이었습니다. 골리앗을 이겨서 나라를 위기에서 구하면서 졸지에 전쟁에 나가서 공을 세워서 이스라엘 군대의 장군이 되었습니다. 하루아침에 그가 슈퍼스타가 됐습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라고 그의 인기가 하늘을 찔렀습니다. 그는 결국 왕의 사위가 되고 이어서 이스라엘 나라의 두 번째 킹이 왕이 됐습니다. 수도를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기고 나라의 영토를 확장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강력한 나라를 세워서 고대 근동 지역에 강력한 위세를 떨쳤습니다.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고 사무엘하 팔 장 십사 절에 말씀하실 정도로 하나님은 다윗을 인정하셨고 다윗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이기게 하셨어요. 하나님 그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다윗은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 당시 고대 근동의 최강자가 되었습니다. 세상에 다윗보다 강한 사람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다윗은 그렇게 강력한 왕이었고 누구도 다윗을 이길 수 없었고 누구도 다윗보다 강력한 사람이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그는 정말 대단한 왕이었어요. 그러나 그렇게 강해서 도무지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던 다윗이 흔들리기 시작했고 처절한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고대의 전쟁에서 당연히 왕이 군대의 선두에 서서 그 군대를 지휘하고 이끌고 나가서 전쟁의 승리를 이끌어야 되는데 그는 자기의 군대가 강하다고 과시를 했기 때문에 전쟁에 참전하지 않았고 왕궁을 거닐다가 저 건너편에서 목욕하는 아리따운 여인 누굴 봤죠? 밧세바가 목욕하는 장면을 보고 간음죄를 범하게 되고 그녀를 소유하기 위해서 그녀의 남편까지 살인하는 죄를, 이 희대의 죄를 범했어요. 말년에는 아들 압살롬에게 쿠데타를 당하고 신발도 신지 않고 도망을 해야 되는 비참한 신세가 되었습니다. 있을 수 없는 자녀들의 하극상이 있었습니다. 충성스럽고 그렇게 믿었던 장수 요압이 강력한 왕 다윗에게 배반하는 쓰라린 상처도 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도대체 그렇게 막강했던 다윗은 어디로 사라져버린 겁니까? 누구도 그를 이길 수 없었는데 그는 천하무적인 것 같았고 언제까지나 그렇게 강력한 왕일 줄 알았던 다윗은 도대체 어디 있는 겁니까? 그렇게 막강했던 다윗의 위세가 여지없이 흔들렸습니다. 도무지 상상이 안 되던 일이 그에게 일어났습니다. 다윗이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다윗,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그렇게 대단한 인기를 누렸던 다윗이 하루아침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치욕과 어려움을 당했을 때 여러분, 다윗의 심정은 도대체 어떠했을까요? 자신의 생에 무엇이 문제가 되었는지를 그 하나님 앞에 엎드려 깨닫기 시작하는데 다윗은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가를 깨닫기 시작하고 그가 강한 줄 알았고 그가 센 줄 알았고 그가 굉장히 지혜로운 줄 알았는데 그가 이런 일을 당하기 시작하면서 그가 하나님 앞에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가를 통렬하게 깨닫기 시작하고 그 인생의 말년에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이 아침에 읽었던 이 고백을 남겼습니다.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여러분, 오늘 이 고백이 신목사의 고백이 되길 바라고 존경하는 우리 장로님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장로님들이 잘 아시는 말 가운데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라고 하는 말, 유명한 파스칼 남겼던 말이죠. 근데 이 파스칼은 프랑스의 수학자요 철학자일 뿐만 아니라 대단히 좋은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천육백오십사 년 십일월 이십삼일 날 그가 통렬하게 십자가 사랑을 깨닫고 그의 가슴 속에 불이 일어났어요. 성령의 불을 경험합니다. 자신이 대단한 철학자요 수학자라고 그가 스스로 당당했고 굉장히 대단하다고 생각했는데 그가 하나님의 불을 경험하고 그날의 영적인 감동과 신앙의 결단이 얼마나 대단했던지 양피지에 이렇게 적었어요. 인간은 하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결코 만족함이 없습니다. 라고 양피지에 그의 친필로 적어서 그가 입고 있는 컴비의 윗옷에 그 안쪽에 호주머니를 만들고 거기다가 평생 동안 그 글을 간직하며 살았다고 그래요. 그리고 그가 남겼던 위대한 것이 팡세, 그죠? 그래서 많은 영향력을, 영적인 영향력을 그 책을 통해서 오늘 현대인들에게 전하고 있어요. 인간이 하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결코 만족함이 없습니다. 그가 임종했을 때 그의 옷을 벗겨봤는데 그 옷 속에 그 안쪽 호주머니에 꿰매가지고 그 안에 이거를 적어놓고 평생을 하나님을 잊지 않았다고 그래요. 여러분, 인간의 위대함은 자신이 비참하다는 사실을 안다는 데 있다라고 라르쉬 공동체를 이끌었던 장 바니에가 이야기를 했는데 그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참 인간이 되는 것. 예? 한번 따라하십시다. 참 인간. 우리가 그리스도인 된다고 하는 것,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다고 하는 것, 내가 크리스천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참 인간이 되는 것인데 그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인간이 가장 약한 모습으로 태어나다가 가장 약한 모습으로 떠나는 것이 인간이기 때문에, 그죠? 우리가 태어날 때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 응애하고 태어나거든요. 그런데 제가 무수히 많은 임종 예배를 지켜봤지만 임종하는 사람들이 센 채로 강력한 모습으로 돌아가시는 건 단 한 번도 못 봤어요. 마지막에 돌아가시기 직전에 누구나가 다 손을 벌리고, 그죠? 고통 가운데 어떤 분들은 평안함 가운데 연약함으로 자신의 강함을 다 잊어버리고 연약함으로 마지막 순간 임종을 맞는 장면을 많이 봐요. 여러분, 인간은 가장 연약하게 태어난 모습으로 살다가 마지막에 갈 때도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 간다면 인간은 평생 동안 진짜 인간이 되기 위해서는 언제나 내가 연약하다는 것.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나의 연약함을 인정할 때 그 연약함이 하나님 안에서 강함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에게 무슨 일을 맡겨주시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시든 간에 내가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하나님, 나는 연약한 인간입니다. 하나님이 붙잡아 주셔야 됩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살아가는 사람, 이런 사람이 참 인간이 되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좋은 신앙인의 모습은 식별하기가 아주 쉽습니다. 자신의 한계와 연약함을 알고 언제나 자신을 낮추며 겸손한 사람이 되는 것.